수능국어 독서 사회분야 완전정복 1편 사회문화정치 제시문 분석법 기본기 다지기. 수능국어의 복병인 독서 사회분야 때문에 머리 지끈거린 적 있으시죠? 오늘부터 5단계 학습법으로 비문학 사회 영역을 완벽하게 정복해드립니다. 사회문화부터 가장 어려워하는 경제와 법 그리고 공포의 그래프 분석까지 싹 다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사회문화와 정치 제시문 분석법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사회문화 지문은 복잡해 보이지만 딱 4단계 구조만 기억하면 됩니다. 1단계는 1문단에서 승부를 봐야 합니다. 핵심 개념이 무엇인지 찾아서 키워드에 동그라미부터 치고 시작하세요. 2단계는 인과관계와 비교대조를 잡는 겁니다. A 때문에 B가 일어난다는 원인과 결과의 흐름을 놓치면 안 됩니다. 3단계는 이론을 구체적인 사례와 연결하는 과정입니다. 어려운 이론이 실제 현실 문제나 역사와 어떻게 만나는지 확인하세요. 마지막 4단계는 글쓴이의 관점이 담긴 결론과 해결 방안을 정리하면 끝납니다. 다음은 정치 지문입니다. 3C 법칙 하나면 논리 흐름이 한눈에 보입니다. 첫 번째 C는 컨셉, 즉 정치적 개념의 정의를 먼저 확실히 잡으세요. 두 번째 C는 conflict 갈등 구조입니다. 찬성이냐, 반대냐, 대립 구조를 파악해야 합니다. 마지막 C는 conflict 결론입니다. 갈등을 어떻게 해결하고 전망하는지 정리하세요. 팁 하나 더 드리자면 그러나 따라서 같은 접속사에 집중하세요. 접속사 뒤에 출제 포인트가 숨어있기 때문입니다. 문단별 역할이 눈에 보이고 핵심 키워드가 잡히면 이미 절반은 성공입니다. 이제 막막했던 사회정치 지문이 조금은 만만해 보이시나요? 다음 시간에는 등급을 가르는 승부처 경제와 법 제시문 공략법으로 돌아오겠습니다.